대손세액공제 관련 회계처리 보겠습니다. 부가가치세법에서는 사업자가 과세 재화 용역을 공급한 후에 공급받는 자의 파산 등으로 인해서 부가가치세를 징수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그 대손세액을 매출세액에서 차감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내가 물건을 팔았는데 부가세를 받지 않았지만 내가 부가세를 내주는데 상대방이 뭐 파산 등으로 인해서 부가세를 못 주겠다요. 그럼 나만 억울하잖아. 그래서 이제 돌려주는 제도가 이제 대손세액 공제라는 거예요. 자, 대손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금액은 대손 금액의 백십분의 십, 뭐 어려울 수 있는데 백만 원짜리인데 부가세가 십만 원 이렇게 붙었잖아요. 그럼 이제 나의 외상은 백십만 원인 거지. 외상 매출금은. 못 받게 된 돈이 이거잖아, 저거. 요거를 계산하면 백십분의 십을 하면 그게 십만 원인 거야. 부가세를 돌려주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분개를 하면 제품 매출이 백만 원짜리고 이 십 퍼센트 과세되는 물건이면 십만 원짜리에 부가세 예수금이라고 부채가 잡혔는데 상대방은 나중에 주겠다고 외상이잖아. 예? 근데 그걸 받아내야 되는데 못 받게 됐어. 그러면 이 대손 금액 요것에 백십분의 십인 요거만큼을 돌려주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돌려준다는 얘기는 부가세를 낼 것을 줄여주는 경우가 일반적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하에서는 대손이 확정이 돼서 부가세 신고 시 대손세액 공제를 받는 경우와 받지 않는 경우, 그 다음에 그 상황별로 대손금이 다시 회수되는 경우의 회계 처리를 살펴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할 거예요. 근데 이거는 뒤에 가서 대손세액 공제에서도 이 메뉴를 이제 다뤄요. 근데 이 일반 전표 입력에 대손세액 공제와 관련된 회계 처리가 나왔기 때문에 좀 지금 이해가 안 되더라도 대손세액 공제가 뭔지 회계 처리만 잘 살펴볼게요. 자, 사례 첫 번째가 대손 처리하고, 즉 못 받게 됐어요. 외상 매출금을. 그리고 대손세액 공제를 받지 않았어요. 아주 일반적인 얘기. 자, 일 년도 일월 십오일에 제품 백십만 원 부가세 포함된 금액을 판매하고 약속금 받았습니다. 그럼 우리는 제품 매출, 받으러음, 부가세 예수금 이렇게 했겠죠. 문제는 이 돈인 거예요, 이 돈이. 자, 그리고 이월 이십오일에 받으러음 백십만 원이 부도가 발생했습니다. 얘가 이제 부도 발생했다. 그래서 대손 충당금과 상계했습니다. 그럼 받으러음 빼고 대손 충당금 처리하시면 되겠죠. 이미 배웠던 회계 처리야. 그리고 자, 칠월 이십오일에 부가세 신고 때에 이 이 번과 관련된 대손세 공제 신고서 및 증빙서를 제출하지 않아서 대손세 공제를 받지 않았어요. 받았으면 이제 이걸 받았을 텐데 안 받았대. 이게 이제 흔히 나오는 일반 전표에서 대손이 일어났는데 돌려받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지 않았으니까 아무런 일이 없겠죠. 그런데 이제 저 이 외상 받으러움이 회수가 돼.
자, 이월 이십오일에 대손 처리한 이 받을어음이 현금으로 회수가 돼요. 그럼 어음 받고 다시 충당금 회복시키면 되죠. 이게 이제 일반 전표에서 주로 봤던 틀이에요. 근데 이제 대손세액 공제를 받았으면 어떻게 할 거냐라는 문제를 보고 싶은 거야. 그거를 살펴보자고요. 자, 대손 처리하고 세액 공제를 받았을 경우를 볼게요. 나오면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온다는 얘기니까. 어, 똑같아요. 제품 백십만 원 부가세 포함된 걸 판매하고 약속금 받았습니다. 받을어음, 제품 매출, 부가세 예수금 이렇게 생겨 있어요. 자, 그리고 다음 연도 이월 이십오일에 이 받을어음이 부도가 발생해서 충당금과 상계합니다. 충당금 상계하는 거 똑같겠죠. 자, 여기까지 똑같아. 그런데 이제 칠월 이십오일에 부가세 확정신고를 하면서 여기와 관련돼서 대손세액 공제 신고서 및 증빙서류 제출하고 대손세액 공제를 받고 싶어요. 금액 안 가르쳐줘도 얼마겠냐? 여기 금액 중에 백십 분의 십이니까 십 퍼센트 있는 부가세를 돌려받고 싶어요. 자, 요 회계 처리가 이제 중요하다는 얘기지. 돌려받으면 어떻게 할 거냐? 아? 우리가 대손이 일어났는데 돌려받으면 충당금을 회복시키는 것처럼 여기에 충당금이 늘어나는 건 맞아요. 아니, 충당금이 늘어나는 건 맞아. 이렇게. 그런데 이때 여기를 뭐라고 할 거냐? 자, 부가세 예수금은 부채죠. 내가 받아놨으니까 내야 될 건데 요거를 없애준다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이해됐죠? 대손이 일어난 걸 돌려받으면 충당금 회복시키는 거 똑같은데 그때 이제 대손세액 공제를 받으면 어떤 특별한 이름이 나오는 게 아니라 여태 썼던 그 부채라고 잡아놨던 것을 요렇게 없애주시면 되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가장 일반적입니다. 근데 이거를 또 또는 그 반대인 대급금을 증가시켜 주거나 이렇게 해도 틀리다고 할 수는 없는데 그냥 우리는 이게 가장 일반적이니까 부채인 예수금을 회복시키면 돼요. 됐죠? 그러니까 대손이 일어나서 대손 처리했는데 대손세 공제를 받으면 요 회계 처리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리고 나서 다시 돈을 돌려받으면 어떻게 할 거냐? 상대방이 백십만 원을 줘요. 그러면 돈 받고 충당금을 다 늘리면 안 되지 이제. 그죠? 이미 충당금 십을 늘렸으니까 백만 늘리고 나머지는 다시 부가세를 내야 된다. 그래서 부가세 예수금을 또 만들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시험에 나오면 여기 삼 번이 제일 잘 나오는 거예요. 대손세 공제를 받았는, 아니, 대손 처리했는데 대손세 공제를 받으면 회계 처리 어떻게 할 거냐. 충당금을 회복시키고 부가세 예수금을 다시 없애주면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대손 처리할 때 대손세 공제 받으면 저걸 돌려받으면 다시 부가세를 또 내야 되겠다. 이미 충당금은 회복시켰으니까 백만 원만큼 증가시키고 예수금을 다시 증가시켜서 부가세를 또 내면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이제 일반적인데 대손세액과 관련돼서 회계 처리는. 근데 이제 시험 문제에 이 순서를 바꿔서 뭐라고 나왔냐면 대손 처리를 하고 대손세 공제를 받는 게 일반적일 텐데 대손세 공제를 받고 대손 처리하면 어떻게 할 거냐고 문제 나왔다는 얘기예요. 순서만 바뀐 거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똑같아요. 백십만 원짜리 제품 매출 백에 부가세 예수금에 받을어음인데 이게 부도가 발생했는데 대손 처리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받을어음이 계속 살아있는 거예요. 이게. 이해됐죠? 받을어음이 살아있어. 대손 처리했으면 없어지고 충당금이 없어졌을 텐데. 자, 그리고 대손세 공제를 받겠대. 금액은 똑같죠. 십만 원 받는데 대손세 공제를 받으니까 이 부가세 예수금이 없어지는 걸 알겠죠. 그러면 이때는 여기는 뭐라고 해야 되냐. 대손 처리했으면 충당금을 회복시킬 텐데 대손 처리를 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받을어음이 십만 원만큼 사라진다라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나라로부터 부가세를 돌려받게 됐으니까 내가 이제 저 사람으로부터 받을 받을어음은 백십이 아니라 백인 거지. 아니, 십, 백밖에 없는 거지. 이렇게 해서 십만 원을 어, 없애줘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됐죠? 이게 시험에 출제된 형태고. 자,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는 대손 충당금과 상계를 해요. 그러면 이제 남은 받을어음은 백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받을어음을 백을 없애고 이제 충당금을 이렇게 없애주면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흔하지 않은 상황이니까 보통은 대손이 일어나면 대손세, 대손 처리하고 그 다음에 대손세액 공제 받고 이런데 그걸 순서를 뒤집어서 생각해 볼 수도 있지 않냐라는 문제라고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걸 다시 돌려받으면 어떻게 할 거냐라는 얘기예요. 봅시다. 돈 다 받잖아. 그죠? 돈 받았으니까 자, 충당금은 충당금을 갖다 썼으니까 충당금을 회복시키는 건 맞지. 그죠? 돈 다 받고 충당금 회복시키고 그리고 다시 부가세를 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요렇게. 돈 다 받았고 충당금을 백만 갖다 썼으니까 백을 회복시키고 어? 부가세 다시 내야 되니까 부가세 예수금을 다시 만들고 이런 형태로 출제가 됐었다라는 얘기입니다.